안녕하세요, 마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엘비에스 다음으로 이제 브이씨비 하기로 했잖아요. 오늘은 브이씨비 판넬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브이씨비에는 이제 요즘에 GIPAM 많이 쓰죠. 디지털 계전기. 요거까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차단기 겉면에는 요것만 있어요. 요즘 옛날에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었죠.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전압, 전류, 주파수 뭐 있는데 요즘에 이제 이게 다 필요 없죠. 요것만 딱 있어요. 그 cam 스위치 이런 것도 없어요. 여기서 on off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붙어 있고, 근데 요거 이제 리셋이랑 부저 스톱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부저가 있고요. 근데 뚜껑을 열면 요 밑에가 이제 브이씨비죠. 이만 이천구백. 요, 요게 요거예요. 브이씨비 시퀀스는 여기 단자가 있어요. 단자를 여기다 잭에다 꽂아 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여기다 단자를 쫙 물려놔요. 이 브이씨비 자체의 단자는 없어요. 이렇게 선을 뽑아서 이렇게 물려놔야 돼요. 그럼 여, 이게 전체가 어, 브이씨비에서 나온 시퀀스 단자예요. 도면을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부하선이잖아요. 뭐 브이씨비 여기는 이제 이만 이천구백 세 가닥이 물려 있죠. 그래서 피티에서 네 가닥, 씨티에서 네 가닥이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전압 전류 신호를 다 받았죠. 그러면은 전압 전류 뭐 알에스티상 다 알엔, 에스엔, 티엔 다 표시가 되고, 전압과 전류의 값이 설정치보다 뭔가 다 변화가 있다 하면은 이 브이씨비로 신호를 줘서 브이씨비가 끊어지게, 그리고 브이씨비를 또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이게 GIPAM이 여기 다 있습니다. 삼성 전설도로 보겠습니다. 일단 요 브이씨비는 여기 뭐 이만 이천구백은 요 물리죠. 이거 부스는 물립니다. 이거 케이블은 아니고, 예. 그리고 요 휴즈 했었죠. 그 피티를 거쳐서 이제 휴즈 거쳐서 그 다음에 요 피티티를 거쳐서 이제 네 가닥이 들어가요. 알에스티하고 이제 N상, 씨티도 알에스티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카탈로그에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이게 똑같아요. 이게 엘에스 선전 카탈로그인데, 어, 자, 알에스티가 비 구 십, 구, 십일, 십삼이잖아요. 그래서 구, 십일, 십삼. 그 다음에 십, 십이, 십사는 십, 십이, 십사는 이제 콤멍을 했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씨티는 비 공일 공삼 공오, 그죠? 공일 공삼 공오, 공일 공삼 공오를 물려주고, 그 다음에 이사육을 이사육칠까지 컴멍을 해요. 이사육칠.
그죠? 이, 사, 육, 칠까지 컴멍을 하고 그 다음에 공통을 팔 번에다 물리네요. 그래서 요게 그 GIPAM 단자예요. 아, 여기서 하겠습니다. 피티를 먼저 볼게요. 공구, 구, 십일, 십삼, 구, 십일, 십삼을 물렸죠. 피티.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요렇게. 요 빨간색. 빨, 하나, 둘, 셋. 요거는 또 왜 반대로 날라왔네요. 하여간, 어, 구, 십일, 십삼을 물리고 피티에서 온 선을 구, 시, 구, 십일, 십삼 여기죠. 구, 십일, 십삼. 그 다음에 N상은 십이, 십사, 십, 십이, 십사, 십, 십이, 십사를 요, 요 빨간색 있죠. 요, 요게 N상이에요. 피티에서 온 N상 공통 와서 요게 십, 십이, 십사인 거죠. 점을 찍어 볼까요? 어, 여기 구 번이 여기죠. 구 번이 여기죠. 구, 십일, 십사. 그죠? 구, 십일, 십사고 구, 십일, 십사. 그 다음에 아, 구, 십일, 십삼. 예. 구, 십일, 십삼. 그 다음에 N상 십, 십이, 십사. 십, 여기 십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죠. 십, 십이, 십사. 십, 십이, 십사. 요게, 요게 콤몽돼 있죠. 이거 칼, 칼날처럼 된 거, 이거 M자 모양. 그다음 그래서 N상을 여기서는 N상을 이제 뭐 구에다 물려도 되고, 아, 십에다 물려도 되고, 십이에다 물려도 되고, 십사에다 물려도 되죠. 어차피 콤몽 됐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십이에다 물렸네요. 요게 어, 피티 물린 거죠. 요렇게 구, 십일, 십삼, 그 다음에 십, 십이, 십사 해가지고 요걸 콤몽을 했어요. 씨티를 보겠습니다. 일, 삼, 오죠. 일, 삼, 오. 그러니까 여기 일이, 일이, 일이 여기죠. 맨 위에 일. 씨티에서 온 선이에요. 일, 삼, 요 삼이 여기. 그 다음에 오 번이 여기죠. 그리고 콤몽을 시켜주는데 이, 사, 육이죠. 이, 사, 육. 요게 이 번, 이 번이 여기. 그 다음에 사 번이 여기죠. 이, 사, 육. 여기. 육 번이 여기. 그리고 그래서 이, 사, 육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콤몽을 시켰죠. 이렇게 콤몽을 시키고 그 다음에 칠 번도 여기다 이렇게 물렸어요. 그래서 칠 번이 어떤 거냐면 여기잖아요. 요거 요 네 번째 선, 요 네 번째 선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 요 선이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물렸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 점 칠 번 여기죠. 칠 번 요게 요, 여기랑 여기랑 같이 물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점퍼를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칠 번, 그러니까 이, 사, 육, 칠은 전부 다 컴몽된 거죠. 그 특이하죠. 칠 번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렸어요. 그 다음에 이, 사, 육을 컴몽 시켰죠. 그리고 팔 번이 이제 공통이죠. 씨티 공통. 요 씨티 공통이 여기입니다. 요게 씨티 공통. 요거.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전압과 전류를 전부 다 신호를 넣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요 밑에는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사잖아요. 요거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사. 요거는 요 부분인데, 어, 요 부분은 이제 지난번에 뭐 저기 자동 제어하면서 이제 뭐 사팔오 통신 이런 거 했잖아요. 그, 그거예요, 이게. 근데 가닥수가 지금 아, 다섯 가닥이죠. 공통 빼면 네 가닥인데 요게 사팔오는 아니고 무슨 하여간 자동 제어 밀리는 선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됐으면은 이제 매뉴얼을 볼게요. 요거는 이제 봤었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할 게 뭐냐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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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이제 담, 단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티, 씨티 거쳐서 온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그냥 가만 냅두면은 그냥 알에스 하면은 백구십 볼트가 뜨는 거죠. 거기다 곱하기 백이십 배를 해야 되잖아요. 피티, 씨티 거쳐서 왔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이제 씨티 변환비, 피티 변환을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피티 같은 경우는 만 삼천이백에 백십이에요. 요거. 그래서 요 딥 스위치를 일영영으로 바꿔주는 거죠. 요 보시면 요, 여긴가? 요게 딥 스위치일 거예요. 여기서 뭐 한 이쪽인지 이쪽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 전압비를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게 있어요. 여기는 뭐 메뉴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딥 스위치를 하네요. 이거 보니까. 그래서 자기에 맞는 그 피티비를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씨티비도 마찬가지로 씨티비가 아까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오십 대 오잖아요. 그러면은 오십 대 오다. 그럼 일일공공공 이렇게 해서 딥 스위치를 어, 설정을 해주는 거죠. 요, 여기서 뭐 여긴가 여긴지 하여간 어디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딥 스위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면 이제 여기에서 그 뭐 V를 딱 누르면 뭐 알엔 이렇게 떠요. 그럼 십삼 점 이, 그 한 번 더 누르면 에스엔, 티엔 이렇게 십삼 점 이가 뜨고, 뭐 알에스 하면 이십이 점 구가 뜨고, 그 다음에 A를 하면 A를 계속 누르면 알에스티 전류가 다 뜨고요. 킬로와트도 뜨고, 뭐 전력 뭐 이런 거 다 떠요, 여기서. 그래서 일단은 전압 전류까지는 입력을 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시퀀스를 한번 볼게요. 요게 GIPAM 시퀀스 이게 다예요. 되게 간단하죠. 이제 브이씨비가 그럼 내부에 어떻게 생겼냐면 이 결국 요거예요. 그냥 전자접촉기랑 거의 똑같죠, 개념이. 요 큰 게 이제 이만 이천구백이 들어오는 거고, 이게 이제 여기다가 뭐 전원을 가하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때 저, 엄밀히 말하면 이게 하나는 아니고 이게 두 개라고 봐야 되나요? 하여간 on과 off가 둘 다 전압이 가해지는 타입이죠. 전압을 가, on에다 가-, 전압을 가하면 켜지고 off에다 전압을 가하면 꺼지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조 접부염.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브이씨비 안에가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시퀀스 계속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